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방금 전 국회 본청 앞 계단에서 검사 독재정권 규탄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싸워야 된다는 공감대가 형성된 의미 있는 자리였다 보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불체포 특권 포기 타령하거나 사법 리스크 운운하는 사람들은 저도 더 이상 같은 가치를 추구하지 않는다 생각하고 거기에 맞게 대응해갈 예정입니다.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요. 이걸 언론이 어떻게 보도하는지는 계속 지켜보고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무리수가 너무 노골적이라 오히려 비판의 목소리가 점점 더 커져가고 있고요. 당장 사회 전반에 대해 아는 것도 없고 말투도 거칠고 이러니 발언에 신중하란 얘기까지 나오는 겁니다. 비속어 파문은 말할 것도 없고요. 특정 국가, 세력, 특정인을 위협이나 적이라 규정하는 것도 아예 개념 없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놓고 사과도 제대로 안 하고 얼렁뚱땅 넘어가고 말장난하고 표현의 자유도 본인과 본인의 최측근들만 누리고 있죠. 대통령실은 김건희 주가 조작 연루 의혹을 제기한 김의겸 의원 같은 사람들을 계속 고발하고 심지어 고등학생들하고도 싸우고 이러니 막장이란 말까지 나오는 거고요. 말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한동훈 장관이죠. 본인은 스마트하다, 말 잘한다, 논리적이다 이런 이미지를 쌓아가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최근 한동훈 장관에 대한 비판 여론이 커지고 특히 국회에 나올 때마다 그 전후로 늘 큰 사건이 있었다. 최근 한동훈 장관은 이재명 대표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보고받은 바 없다 이랬는데 정성호 의원 면회 내용까지 들어가 있고 이런 내용들이 교정본부를 통해 장관이 보고받고 법무부에서 유출된 게 아니면 수사기관인 서울중앙지검이 미리 알았다는 거 아니냐, 이러니 엄청나게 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고요. 이게 나라냐 라는 단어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거짓말을 술술 하는구나, 어떻게 법무부 장관으로 저런 인간 앉힐 수가 있냐, 이런 지적들도 빠짐없이 나오는데요. 오죽하면 김진표 국회의장도 한동훈 장관의 발언 태도를 꼬집기도 했죠. 국회의원 개인에 대한 답변 이전에 국민에 대한 답변이란 점에서 스스로 잘 판단해서 고쳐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비판한 거고요. 이런 상황까지 오니 오죽하면 초딩이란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 불리하면 말이 빨라지고 흥분하고 이런 약점까지 노출이 된 상황이라 이런 택도 없는 쇼츠로 언플하는 거 그 한계가 드러났다고 봅니다. 사실상 윤석열과 깐부라는 얘기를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 그리고 퍼펙트 핸섬은 웬 말입니까? 오히려 저런 게 노출이 되면 될수록 비호감만 <laughs> 커질 텐데요. 하여튼 정말 구리단 말밖에 안 나오고요. 특히 김건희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서도 수사가 진행 중이다, 그러면서 일 심 결과까지 고려해서 수사 결론 내리리라 생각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에 대해서 박성준 대변인은 저런 궤변만 늘어놓지 말고 진짜 수사를 해라. 당장 야당 대표에겐 임기영 기우제식 수사 망신주기 하면서 검찰은 왜 김건희 앞에만 가면 껌뻑 죽냐 이 얘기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동훈 장관은 수사 중인 사안이라고 같은 말만 반복하지 말고 본인이 맨날 얘기한 공정과 상식이나 제대로 통하게 해라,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에선 김건희 계좌 활용했다 해서 주가 조작 가담 아니다, 최근 이런 해괴한 논리를 펼치지 않았습니까? 이에 대해서도 방금 전 이수진 원내대변인은 저런 뻔뻔한 변명, 국민들은 바보가 아니다. 전혀 다른 걸 같은 거로 취급하는 아전인수의 전형이라고 비판했고요. 검사 윤석열의 찬란한 수사 능력은 왜 부인한테 무용지물이냐, 이렇게 비꼬기도 했습니다. 찬란한 수사 능력이라는 건 진짜 수사를 잘한다는 게 아니라 본인이 뭔가 결과를 끼워 맞추면 상대방을 어떤 식으로 묻어버리는 거 아닙니까? 공적 권력을 사적 업무에 동원하는 권력 사유화까지 아무렇지 않게 하고 있는데 대통령실도 절대 책임을 회피할 수 없을 겁니다. 특히 검사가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깡패라고 했던 거 윤석열 본인입니다. 그럼 윤석열 대통령과 그 주변인들은 뭐라고 불러야 됩니까? 국민에겐 사적 업무에 동원된 공적 권력을 회수할 권한이 있음을 명심해라. 즉 끌어내릴 권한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 저런 대응이 오히려 자충순계 개미들은 부글부글 할 수밖에 없는 소식이기 때문이죠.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부적절한 해명이다. 나도 수익 창출 당하고 싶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저런 대통령실의 황당한 해명을 보고는 주식해본 사람들이라면 이런 주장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건지 알 거다. 십 년째 주식 투자하는 직장인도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 작전 세력의 쩐주를 어떻게 선의의 피해자라고 할 수 있냐? 권오수 아들은 대통령 취임식까지 참석하지 않았냐? 또 다른 개인 투자자도 대통령실이 왜 김건희 변호인처럼 나서냐? 일반 투자자들에겐 피눈물 나는 해명이다. 이게 공정이고 상식이냐? 이런 비판들이 쏟아지고 있고요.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한 대법원 판례를 들어 대통령실 해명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김건희는 신의 영역이냐? 나도 저렇게 수익 창출 당하고 싶다. 일 케이에스디, 일 비씨 이런 밈처럼 김건희 씨에 대한 다양한 비판도 온라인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데 이런 동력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많은 시민들의 분노가 있는데 뭔 얘기만 하면 대선 불복 타령하고 김건희 성역할을 해놓으니 분노가 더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이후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